예, 안녕하십니까. 축하합니다. 오늘 제12차 한국자연사랑협회 정기총회에 참석하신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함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일정에도 바쁘시고 영주시 힐링 중심 행복 영주를 구성하시는 우리 정평 시장님께 다시 한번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12차 정기총회를 하죠. 12년 전에를 한번 되돌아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에는 자연사랑이란 이런 명칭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너무 어렵게 시작했습니다. 성경 말씀에 시작은 작으나 나중엔 창대하리라 이런 말씀 귀절이 생각납니다. 지금에 와서 12년 전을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감탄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뿌듯하기도 합니다. 우리 자연사랑이 12년 된 걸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영주시가 12년 전을 한번 돌이켜보세요. 12년 전에 영주가 어떻습니까?
제가 이 자연사랑 한다 할 때 이 슬로건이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맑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자. 정말 자연과 인간이 맑고 깨끗한 세상이 만들어질까? 그 슬로건 이하에 우리 영주 시장님께서 주장하시는 영주 힐링 중심, 행복 영주. 요즘은 시내버스에도 행복 영주라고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정말 행복한 영주인가? 행복한 영주인가? 행복할 수 있는 영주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입니다. 12년 전에 자연사랑 한다니까 환경 그거 사기단체야. 고소고발이 난무하고 전부 다 환경이라고 하면 돌아서는 그런 단체. 제가 환경해설사 교육을 받고 또 조류협회 사무국장도 했고 환경운동본부의 운영위원도 해봤습니다. 정말 환경이 이렇게 비참하고 환경운동가들이 이렇게까지 손가락질 받고 해야만이 이 환경이 좋아지느냐. 그래서 제가 자연사랑이란 부드럽고 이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 자연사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자연사랑이 12년 동안 고소고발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나? 불과 며칠 전 12월 17일 날 우리가 산불 밭에 논두렁 태우는 거 직접 가서 지도 계몽했지요. 우리 단체는 지도 계몽하고 함께 자연을 살리는 겁니다. 다음 카페에 가보면 내용들이 어떤 게 있냐. 작은 실천 함께하여 우리 환경 보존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작은 실천을 함께 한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요즘 늘 하고 있는 헌옷까지, 아파트 주위에서 버리는 신문지, 정보지, 벼룩시장 정보지 이런 것들을 주 모아서 우리가 재사용하고 재활용하고 이래 환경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늘 얘기해 부르주는 얘기한 말씀이 뭐냐? 왜 자기들 마음에 병이 든 몸은 치료하는데 환경이 죽어가고 지구가 망해가는데도 어느 누가 손쓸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그러한 자연 환경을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는 사람의 몸이 병들어가고 힘들어갈 때는 요즘 보건복지부가 얼마나 잘 났습니까? 평일날 아침 되면은 시골에서 노인분들이 물리치료 받으러 병원에 줄을 지을 정도입니다. 그러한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건 뭐라고 했냐면은 정말 우리 자연은 정말 아름답다. 이 자연 사랑을 꼭 해서 우리 후손들에 물려주어야 한다. 오늘 여러분 윤리 강연하실 때 제가 그걸 새삼 느끼게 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사랑해야 되고 정말 토양을 지켜야 되고 후손들을 지켜줘야 하고 이러한 일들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우리 여자분들이 세제를 적게 쓰고 비누를 칠하는 덜 하면서 정말 피종 같은 세제가 우리나라의 폐수가 나가는 게 환경 폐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환경 폐수가 환경을 오염시킵니다. 우리 영주 정말 소백산 밑에 살기 좋은 곳입니다. 안동 부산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정말 지저분한 물 먹습니다. 정말로. 우리 영주물 1급수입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덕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회장을 떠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존경하고 받들고 싶은 마음이 뭐냐. 봉사하러 나오실 때 말없이 나오신 것 대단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일당 준 것도 아니고 아무 해주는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환경 봉사한다면은 나오셔서 솔선수범하시는 그런 모습들과 그런 일들을 할 때 너무 뿌듯함을 느낍니다. 오늘 여러분들 자리에 보시면은 온실가스 1인 1톤 줄이기라는 이 팜플렛을 줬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세계적으로 북극곰이 북현상이 지금 얼음이 빙하가 녹아내리고 이 녹아내리면 어떻게 되나 알아요? 날씨가 뜨거워집니다. 빙하가 얼어내리면은 날씨가 뜨거워지게 되면은 지난 여름에 되면은 열대야 현상, 지구 온난화 현상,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온실가스 이런 1톤 줄이라는 것은 지금의 기후변화 시대에 맞는 여러분들이 이걸 잘 보십시오. 잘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교통 부분의 실천 방안과 냉난방, 또 전기 부분, 또 자원 부분 한 번쯤은 읽어보고 흘려도 우리가 기후변화 시대에 딱 걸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운동을 하는 여러분들이 캠페인을 하고 작은 실천이지만은 한 번쯤은 생각해봐요. 정말 지구가 몸살납니다. 정부, 기관, 환경단체 곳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기후변화 시대를 맞이해서 이렇게 환경오염을 막고 지구 살리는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봉사하고 있지만 우리가 학생들을 학교에 보냈을 때 작은 칭찬을 했을 때 여러분들 국민학교 초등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집에 왔을 때 부모님들 말씀하기를 엄마, 나 오늘 학교 갔더니 선생님이 야, 너 이렇게 하더라. 요즘은요, 부모가 학생이 부모 일러주면은 그 교사한테 전화합니다. 전화. 난리가 납니다. 그게 뭐냐? 시대가 변했습니다. 시대가. 그 시대가 변했는데 칭찬을 잘 해보세요. 그 칭찬을 잘했을 때 엄마, 오늘 선생님이 나한테 너 머리가 그렇게 좋냐? 너는 창의력이 참 좋아. 이 칭찬을 해줬을 때 그 자식이 부모로부터 기쁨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칭찬받지 못할 일들, 더 칭찬받아야 할 일들을 해야 합니다. 맡은 일에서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칭찬받을 것입니다. 우리 영주가 12년 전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서 지금 힐링 중심 행복 영주로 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걸맞춰서 함께 자연과 함께 더불어 간다면은 정말로 아름다운 영주가 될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주에서 많은 단체가 있습니다만 어떤 단체든 간에 다들 모이면 자기 단체가 잘한다 주장하고 어떤 단체의 시비와 분쟁을 일으킨 일이 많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꼭 분쟁과 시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위에서 하늘에서 옥상에서 내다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입니까? 그 밑에 사람이 걸어가는 것은 개미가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위에서 내다봤을 때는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도토리 키재기 같은 얘기를 합니다. 저는 어떤 단체가 어떤 일을 하든 무슨 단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녹색 어머니를 한다든가 바르게 살기를 한다든가 새마을 운동을 한다든가 어떤 분야에 있든 간에 자기 맡은 분야에서 소신을 다해 주신다면은 정말 행복한 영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새해가 됐죠. 금년 한 해가 새해가 됐으니까 올 한 해도 지나온 과거처럼 부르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무조건 봉사 참석할 수 있는 문자가 간다면은 시간이 되는 한 참석해서 함께 봉사해 줄 것을 당부드리고 올 새해는 여러분들 가정과 하시는 사업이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